안녕하세요. 강남 최강학원에서 판독식 영어를 강의하는 강사 정병완입니다. 팔품사와 일형식부터 오형식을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문장에서 문법을 추출하는 판독식 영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면은 우리 해석을 해보면은 이 사람인데 쇼핑에 중독된 사람들은 어떤 믿음을 해가지고 무슨 구매를 하겠어요. 구매. 근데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은 이 명사는 우리가 뜻을 몰라요. 뒤에 수식이 없으면은. 그러면 수식을 뭐 보고 하느냐면은 이 수식인데 이거 that이 보여요. That. That 종류가 보통 한 여덟 가지가 되거든요. 여덟 가지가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상황에서 이 문장이 보면 우리가 지금 주어 이게 이형식 동사에서 여기가 형용사거든요. 형용사. 형용사는 이게 우리가 자 보가 되겠죠. 보가 되면 이 문장이 완벽하게 될 경우는 이 뒤에 문장은 뭐냐면은 동격이 돼요. 동격. 동격절이 되기 때문에 그 우리는 이 믿음이 무엇이냐면은 그들이 그 기분이 좋아진다는 그런 어떤 믿음. 그런 믿음을 해가지고 구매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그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은 문장에서 문장을 보면은 이 명사가 명사와 명사가 반복이 될 경우에 맨 앞에 명사를 우리가 선행사가 되고 요 뒤에 있는 명사는 모두 다 대명사랍니다. 대명사인데 우리가 관계 대명사를 할 경우에 실제 우리가 실제 보다 보면은 앞 문장과 앞 문장과 뒷 문장이 있는데 앞 문장의 이 명사와 이 명사가 이 같을 경우에는 맨 앞에 것이 선행사고 뒤에 있는 것이 대명사인데, 그리고 이 문장과 문장 사이는 접속사가 반드시 있어요. 있어서 근데 이 문, 접속사는 뭐냐면 다른 말로 하면 관계입니다. 관계. 관계고 이 대명사는 실제 그러면 두 개 합해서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. 그래 되고 이 대명사 자리가 주어 있으면 이걸 우리가 주격 관계 대명사로 됩니다. 그래서 이 저의 수업은 이런 식으로 원리 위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판독식 영어를 공부하게 되면 내신과 수능은 모두 다 일 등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.